<clears throat> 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도 힘들게 일하고 식혜 막걸리하고 감자깡 먹고 있습니다. 역시 비 내리고 점봉이 아주 뜨겁습니다. 응? 왜, 왜, 왜 천 원짜리 감자깡 먹는다고 제가, 응? 감자전에 또 어디가 형님? 예? 상원이 형! 저 형은 불러도 소용없고, 막걸리에 뭐 감자, 감자깡 이렇게 먹는다고 내가 뭐 천 원짜리 먹는다고 이제, 응? 천 원짜리 이거 먹는다고 내가 뭐 감자전이 만 원을 갈 겁니다. 어, 뭐, 뭐 내가 뭐 돈을 뭐 십분의 일, 뭐 이삼십만 원 버는 거 아니에요. 이삼백 그만큼 벌어요. 뭐 나도 뭐 없으니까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뭐. 뭐, 뭐 내가 뭐 바보입니까 여러분? 대한민국 코리안 피플인디? 응? 비 엄청 내리고 오늘 그냥 갈라겠는데, 아 진짜 비 내리는 여주, 여주에 저 그냥 비 내리네 아주 그냥. 아, 오늘 또 구독자 하나 늘었고 댓글, 댓글 두 개 왔고 아주 그냥 오늘
경훈아, 너 내 물 하나 들어 드릴까?
힘듭니다.
어? 무거운 거 아니야?
뭐 비도 오는데 뭐 막걸리 한 잔 또 걸쳐 주겠습니다. 응? 아니요 사장님, 아직 족발해요? 족발해요 아직? 어우, 아 요새 못 시켜가지고 미안해 죽겠어요.